자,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요게 왼쪽 오른쪽이죠. 그래서 보라색 흰색 보라색 흰색으로 연결하면 되고요. 요거 드라이버로 살짝 풀어서 이렇게 해서 요 핀을 왼쪽에 하나 꽂고 오른쪽에 하나 꽂고, 그래서 이게 왼쪽 바퀴 돌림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딴 거 만지면은 또 빠지니까 한번 고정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래서 고정을 꽉 조이고요. 빠지지 않게. 그리고 원래는 이거 뭐 꼭 이렇게 핀이 아니어도 됩니다. 왜냐면 구조적으로 볼 때는 그냥 전선을 꽂아서 쓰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 그래서 색깔만 조금 규칙에 맞춰서, 왜냐면 나중에 이제 프로그래밍으로 이거를 제어를 할 건데, 실은 프로그래밍으로 뭐 순서 아무렇게나 돼도 맞춰서 돌리게끔은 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면은 이쪽에다가는 왼쪽 바퀴의 첫 번째 선, 이 오른쪽 이쪽에다가 왼쪽 바퀴 오른 번째 선, 두 번째 선 하면 안 되겠죠? 그래서 왼쪽 바퀴 오른쪽 바퀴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끼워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됐죠? 이렇게 해서 4개 정도 이렇게. 각도가 좀 안 맞습니다. 살짝 올려볼게요. 이 조금 안 보이는 수 있어서 이렇게 해서 연결했습니다. 색깔을. 그리고 이 위치를 좀 놓는 위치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얘를 한 요쯤에다 이렇게 놔야 되지 않을까, 이렇게 붙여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양면 테이프로 여기를 좀 고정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이게 되게 짧아서 아까 저도 마찬가지로 좀 부러져서 연장을 했어요. 근데 이제 부러지는 것까지 그렇게 고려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위치를 한 요 정도 선에서 이렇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, 이 정도 선 이렇게 잡아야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되면은 요 빵판이 한 이쯤에 이렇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딱 고정을 하고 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결되지 않을까. 주의해야 될 점 뭐냐, 여기가 스위치가 있죠. 스위치가 여기쯤에 있습니다. 스위치. 그렇죠. 여기가 스위치죠. 여기가 스위치. 똑딱이 스위치가, 이 빵판이 똑딱이 스위치를 가리면 곤란하니까 한 이쯤에서 위치를, 요쯤에서 위치를 가게끔 하고, 얘를 이렇게 해서 양면 테이프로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빵판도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고, 다음에 얘는 양면 테이프가 없는데 양면 테이프를 하나 동봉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거기 꽂아서 이렇게 꽂으면은 전선을 이제 선을 배선하는 형태로 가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잡아서 할 계획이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요걸 좀 정리를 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